수드래곤 알아? 아, 수드래곤 어때? 네? 멋있어? 고마워요. 네. 네, 같이 찍어. 다크서클 멋있어요? 고마워요. 정신이 없네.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요. 좀. 네, 아, 오늘은 여대 구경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아, 저번에 여대 구경 한번 추천했었는데 아, 그 꿈을 이뤘습니다. 여대 구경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안 보여요. 여기가 좀 오래된 건물 같은데 음, 본관인가 보네. 네, 연못에 아, 폭포가 쫙 내려오고, 오, 벚꽃도 있고, 오, 좋네. 자, 하나, 둘. 제가 다니던 대학은 풀밭에 막 누워서 콜리도 먹고, 제 대학 시절에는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학생들은 없네요. 오늘은요, 제가 구경 다니면서 십칠 학번 열 명을 한번 웃겨볼게요. 제가 저번에 여자친구, 아, 인지도 굴욕을 당했거든요. 누군지 몰라? 다 누군지 모르죠?
감독님, 감독님, 네, 피디 감독님.
네, 피디.
네.
한 열 명을 웃기면 제 인지도도 올라가고, 여기서 지난번에 굴욕을, 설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죠. 네. 안녕하세요. 바쁜가 봐요. 네. 몇 학년이에요? 네? 일 학년? 삼 학년? 네. 몇 학번이에요? 몇 학번? 아, 직원이에요? 네. 몇 학년? 삼 학년? 왜 이렇게 어려 보여? 어딜 가지? 동아리방? 또 대학 가면 또 이제 동아리, 동아리들이 모여있는 그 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동아리 연습실. 어, 영화 동아리도 있네. 도깨비. 얼사랑이 뭐지? 밴드 동아리, 얼사랑. 어.
구경 좀 잠깐 할게요.
네.
네. 오, 기타, 뭐 베이스, 뭐 일렉트릭, 통기타. 얼사랑 어떤 동아리예요?
민중 대중가요 밴드 동아리인데요.
네.
민중가요랑 대중가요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대학 다닐 때 민중가요를 많이 했.
네네네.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뭐 이런 거. 예?
네.
일칠학번.
네.
일칠학번.
네.
자, 연습 어떤 어떤 노래?
저희 노래도 아니고 지금 기초 하고 있어요.
반주? 연, 어, 기초 해, 해봐요.
네.
네. 아, 다 끝난 거야?
네. 네.
어우.
제가 처음이라서.
<laughs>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네.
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기타는 뭐 칠 줄 몰라? 잘 치는 거 아무거나 한번 보여줘. 응. 음, 좋아, 좋아. 잘 치네. 가발 좀 있으면 줘봐요. 가발 좀 있으면 줘봐요. 김도균 알아?
어, 어, 맞다.
백두산 기타리스트. 내가 김도균 씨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거든. 야, 이건, 야, 이런 걸레를 가져왔어. 이런 걸레를 가져왔어. 어?
오, 진짜 닮았다.
이런 걸레를 가져왔어. 어. 김도균, 김도균 흉내를 낼 테니까 옆에서 쳐줘. 이거 잠깐만 쓸게요. 김도균입니다. 예. 자,
<laughs>
응, 아무거나 쳐줘. 아, 어때? 괜찮아요?
네.
똑같아요.
똑같아? 네. 웃었잖아. 네. 내가 원래 사실 오늘 동덕여대 와서 십칠 학번 신입생들이 날 보고 웃으면 그게 성공이거든. 일칠 웃었지 않아?
네.
고마워요. 웃어줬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빨리 가라고?
네.
네?
호스텔이라는 동아리가 있는데 지금 모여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유스 호스텔?
네네.
여행 다니는 동아리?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응, 오케이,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해요. 다른 동아리를 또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동아리 이백십칠 호 유스 호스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네. 내 거 없어? 내 거.
만두 있는데 만두.
네, 아, 만두라도 하나 만두. 나 먹어도 돼?
네네.
몇 학번이에요?
예, 일, 일, 칠, 일, 칠, 일, 칠, 일, 육, 일, 육이요.
이건 뭐야? 왜?
술 먹고 자는데요.
네? 네? 아, 칠하고 온 거야?
아.
컨셉으로.
아.
일부러 오늘 동덕여대를 구경 왔어요. 일칠학번을 웃기면 내가 미션이야. 근데 뭐 빵빵 터지는데 뭐, 뭐, 뭐만 하면 이렇게 웃는데 뭐. 알았어. 재미없으면 먹던 그 짜장면을 나한테 퍼. 응? 어? 진짜 심해? 응, 알았어. 기다려봐. 안 웃어도 돼. 기다려봐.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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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벗겨지지? 나 머리 뽑히면 안 돼. 예, 모발 이식했거든. 어떤 거 같아?
재밌어요.
유스호스텔 그 동아리 여행 잘 다니고 대학생활 열심히 재밌게 해요.
네.
고마워요. 구경하게 해줘서. 안녕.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제가 일칠학번 다섯 명을 웃겼습니다. 다섯 명을 성공했으니까 이제 다섯 명 남았어요.
안녕히 가세요.
김수용 씨 개그 어떠셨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그냥 얼굴이 얼굴이 정말 재밌으세요. <laughs>
얼굴 요리.
<laughs> 아, 수드래곤. 네. 아, 수드래곤. 네. 수드래곤 알아? 아, 수드래곤 어때?
수드래곤 멋있어요.
네? 멋있어? 고마워요. 네. 이런 환대를 받긴 처음이에요. 구경 나와서. 박시한 씨. 아는 척 했는데. 들고 계속 있어야 돼? 아, 창피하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장기 두는 거 구경 좀.
햇빛 가리지 말고 찍어. 네.
네, 같이 찍어. 다크서클 멋있어요? 고마워요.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가발 좀, 가발. 날 보고 웃으면 십칠 학번이에요?
아니요, 십육이요.
아, 십육. 음. 십칠 학번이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김도균이에요. 김도균. 웃은 거 아니야, 지금? 웃었어, 안 웃었어? 나 보고 웃은 거 아니야?
네, 아, 재밌으세요.
우, 웃었지. 웃, 웃은 거지? 웃었어, 세 명. 네. 웃은 거. 음, 네. 김도균이에요, 김도균. 십칠 학번? 네. 웃겨, 안 웃겨, 지금? 웃겨, 안 웃겨, 지금? 웃겨, 안 웃겨, 지금?
그냥 그런데. 그냥 그런데. 놀랬어요.
아, 놀랐다고? 웃긴 게 아니라? 웃긴 게 아니라 놀라운 거야? 그냥 그렇대. 네, 알았어. 십칠 학번이에요? 십칠 학번 반가워요. 십칠 학번 반가워요. 십칠 학번 반가워요. 반가워요, 십칠 학번들. 반가워요, 십칠 학번들. 어? 수업 가야 돼? 아, 어? 수업 가야 돼? 어. 오늘 무슨 미친 아저씨야. 그동안 <laughs> 구경 오면서 최고인데 오늘. 여자친구 보고 있나? 이런 아저씨야. 수지 삼촌 이래.